이 건방진 톱날 단검을 한번 가보자. 톱날 단검 재밌어 보인다. 기력 차이? 아니, 기력 차이 인정. 정복자, 선월 포식자? 몰라. 그냥 뭐 어차피 할 줄 모르는데 무슨 의미가 있니? E가 날아가는 거냐? 바닥 제일 치는 거냐?
칼바람 나락에 오신 것.
한 번 더 누르면 가는 거냐? 아, Q를 누르고 다시 한 번 더 누르는 거구나. 그럼 E로 바닥을 치고 방어를 타고 오면 되나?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아우, 아파. 뭐 내가 먼저 죽냐 맨날? 왜 맨날 내가 먼저 죽는 거야? 레이스 스타트! 곤란하다, 곤란해. 선혈 포식자? 선혈 포식자? 어떡하지? 아이템 월식 아이템 들었는데? 막 들어간다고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막 들어갔어? 이상하다. <laughs> 시작을 알리는 역할 인정. W가 방어. 뭐야, 뭐가 왔어? 깜짝이야. 뭐야, 쉔이 넌 왜 들어왔냐? 뭐 부메랑은 계속 튀고 앉았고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
아우, 정신없어. 씨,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?
처치했습니다.
얘도 진짜 잘하면 재밌을 것 같은데 방어가 생각보다 잘 안 타졌어.
적을
내가 못한 거겠지? W는 다시 누르면 뭐야? 생명력 흡수? 궁이나 어디 가서 방생 안 하면 다행이다. Q로 가서 E, Q, Q, E, W로 살아 돌아오는 건데 좀 연습 좀 해보자. 이즈리얼 죽겠다. 잠깐이구나 방어가. 아이구야. QQ 뭐라고? QQF? F는 뭐야? F 눈덩인데? F가 혹시 전멸이니? 눈덩이? QQF 발로 차서 D로 전멸로 F를 다시 하라고? 뭔 소리야? <laughs> 눈덩이로 R 발로 찬 다음에 다시 돌아오는 건가? 야, 왜 발로 못 차? 방금 왜 발로 못 찼냐?
아, 쉔이 도발했니? 아이씨. Q를 불러놓고 못 차니까요? 잠깐만, Q를 불러놓고 Q로 가서 뭐 어디 끝에 또 잡았어? R, 아유, 안 해, 안 해. 그런 거 못해, 안 해. 몰라. QQ 상대 뒤로 쓰고 D 쓰고 R 쓰라고? 아까 그렇게 하려 그랬어. 아까 들어갔을 때. 훈지님 고마워요. 아까 그렇게 하려 그랬는데 점멸도 안 써지고 궁도 안 써지는 거야. 쉔 도발이래. 뭐야 방금. 뭐 방금 나 발로 찰라 그랬는데 뭐 찼는데 안 차졌다? 야, 궁이 써졌는데? 궁 썼는데 안 쳐졌네? 내가 누굴 찾니? 안 찾았니? 찾니? 못 찾어 또? 근데 왜 궁은 나갔냐? 에어본 2명 맞췄다고? 굿이라고? 나는 본 기억이 없는데 당신은 내가 본 에어본을 봤어요? 맞긴 맞았어? 나는 왜 못 봐? <laughs> 왜 님들만 보? 나도 같이 보자. <laughs> 나 내가 찾는데 왜 내가 몰라? 어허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어허. 그거 곤란하구만. 나는 못 보는데. 아, 그 애니 맞았어? <laughs> 뭐 맞았대, 맞기는. 이를 또 누를 수 있네? 둔화시킨다? 둔화. 야, 부메랑 데려왔다. 미안해. 미안해, 키아나 언니. Oh my god. Oh my, 아유, 또 아무것도 못하고 죽었네. 저도 아까 아무무 W 눈이 침침해서 킨 건지 끈 건지 못 알아봤어요. 나는 늘 그래. 아무무 맨날 울고 있어. 싸울 때 눈물을 그치고, 눈물을 머금고 눈물을 그치고 싸우는 거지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칼바람이 파란색이라 시력이 줄어드는 기분이야? 그럴 수 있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쉔을 발로 찼네? 하필이면. 차고 나니 쉔이더라. 아, 드락사르가 신화 아이템이 아니구나. 아닌가? 신화템인데? 아, 이게 암살자 내가 잘못 갔구나. 아니 뭐 간 김에 가야지 뭐. 워모그 올리라고? 갑자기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도저히 막을
야, 얘 쉔 왜 이래 안 죽어? 얘 쉔이 안 죽어! 탱을 지금 가갖고 내가 이거 되겠어? 이제 와서?
파괴되었습니다.
이제 와서 워모그를 가도 되겠어?
야, 유튜브에서 훈수가 들어왔네. 이거 해야 돼. 유튜브에서 훈수가 들어오다니. 난 무조건 워목으로 갈 것이다. 별일이네. 우리 유튜브에서 훈수가 들어왔어요. 굼 들었으면 좋다던데 이제 이러다가 아이템이 산으로 가고. 뭐야, 포탑도 아직 못 깼어 우리? 곤란하네. 굼뜨라 절대 못 가? 굼뜨라 절대 못 간다는데? <laughs> 아야야, 부메랑 저 그만 튀겨. 아, 유미큐 더럽게 아프네. 이렇게 가서 누굴 차지 근데? <laughs> 내가 먼저 찰 수도 없고 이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야, 아이씨. 야, 뭐 11을 찼을 때는 이미 끝났어. 안 죽어 저쪽이. 뭐 때려도 죽지를 않아. 렉사이랑 애들이 죽지를 않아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디 갔어? 어디 갔어?
적이 학살 중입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이제 와서 트리플 킬을 하면 뭐 어쩌자는 거야 나는.
마무리.
찐찐마? 리신 워모그 가서 진다고? 어떻게 된 거야? 이봐요 유튜브 훈수. 워모그 안 된다는데? 워모그 아니래잖아. 발동도 안 한대잖아. <laughs> 유튜브에서 처음으로 훈수를 받았는데 이게 아니라고. 야, 이거 발로 차례가 없어. 한 번만 맞아줘 봐봐. 공중에 띄우는 게 다야.
억제기가 곧 재생됩니다.
안 되겠는데? 이건 내가 시원하게 던졌어. 스로우! 내가 시원하게 던진 기념으로 찐마 가겠습니다. 찐찐마 가자! 찐찐찐찐 찐이야. 정말 찐이야. 뭐야, 억제기 왜 나와? <laughs> 야, 이 타이밍에 억제기 왜 나와?
억제기가
찐찐찐찐 찐이야. 찐찐찐이야. 찐찐막을 가자. 찐찐찐찐 찐찐 찐찐 찐 찐 찐.